자, 구십삼 쪽. 이제 오십일 번 보시면은 P가 Q이기 위한 필요니까 얘가 찔림을 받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P가 Q를 포함해야 된다는 뜻이고 결국 Q가 P의 부분 집합이 돼야 된다. 자, 이면 Q가 맞겠죠. 자, P합 Q는 P가 맞을 거고 P에서 Q를 뺀다고 해서 공집합이 되진 않고요. 아, 사 번이 답이겠죠. 그죠? 오십일 번 사 번이고 <coughs> 자, 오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결국 P가 not Q이기 위한 충분이라는 말은 찔 넣어야 된다는 뜻이고 요런 관계겠죠. 그래서 P가 Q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니 근데 맞죠. 그 다음에 not P는 Q이기 위한 필요니까 찔려야 되는 거고 이렇게 되니까 P의 여집합이 Q를 포함하니 얘도 맞습니다. 자, R과 Q가 필충이라는 말은 둘이 똑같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둘이 똑같지가 않으니까 틀려서 답 몇 번이다? 삼 번이 됩니다. 자, 오십삼 번. 자, 오십삼 번에서는 Q교 얘를 이제 드모르간 써가지고 P 여집합 교 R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럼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결국에 Q에서 누굴 빼라는 뜻이냐면은 요 R 빼기 P를 빼라는 뜻이겠죠. 이렇게. 얘가 공집합이니까 자, 결론적으로는 Q가 R 빼기 P라는 집합의 부분 집합입니다. 그래서 P랑 자, R을 그렸을 때 이제 여기가 R 빼기 P인데 이 안에 Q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 뜻이겠죠. 그럼 결론적으로는 Q가 R의 부분 집합이 된다. 그러니까 R이라고 하는 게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 여기서 시험에 나오던가 혹은 Q를 물어보겠죠. 그래서 Q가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 둘 중 하나가 나오겠죠. 아니면은 뭐 P랑 Q 관계도 있겠죠. 그럼 not P는 Q이기 위한 필요다. 오 번 보시면은 P의 여집합이 또 Q를 포함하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자, 오십사 번 가겠습니다. 자, Q는 P이기 위한 필요니까 Q가 찔려야 되는 거고 이제 수직선에 그려볼게요. 자, P 이런 거, 이퀄 같은 거, 빵꾸 같은 거 잘 체크하시고 자, 얘가 지금 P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지금 P가 Q의 부분 집합이어야 돼. 그러니까 얘가 A가 이렇게 있어서 포함해 줘야겠죠. 여기 이퀄이 들어가 있으니까 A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왼쪽에 있다. 네, 같은 것까지 가능하겠죠. 자, 근데 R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이렇게 된다는 뜻이고 P 안에 포함돼야겠죠. 그러니까 영, 그래서 B가 이렇게 있어야 된다. 그래서 B가 삼보다 작다가 맞는데 자, 같아도 괜찮죠. 자, 그러니까 실수 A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 B의 최대값은 삼이니까 더하면 일 나오겠죠. 자, 오십오 번 필충 조건이라고 하니까 대우를 쓰겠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x제곱 빼기 팔 엑스 플러스 b가 영이면은 x는 a, x 빼기 a가 영이다. 이게 서로 똑같은 관계다. 그러니까 얘가 중근을 가져야겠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가 사의 제곱이 돼야 되는 거고 a는 사가 될 거고 b는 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더하면 얼마 나온다? 이십이 되겠죠.